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콘텐츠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전유진 가수가 일본 도쿄에서 보내고 있는 흥미진진한 첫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한일가왕전 녹화를 위해 떠난 그녀의 발자취와 도쿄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까지 생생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일본 도쿄에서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그녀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스토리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된 뒷이야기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유진 가수의 도쿄 첫날로 함께 떠나보시죠. 전유진 가수는 어제 아침 일찍 많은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일본 도쿄로 출국했습니다. 그녀의 출국 소식은 이미 여러 미디어를 통해 큰 화제를 모았으며 한일가왕전 녹화 일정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에 도착한 그녀는 곧바로 녹화에 참여하며 바쁜 하루를 보냈는데요. 도쿄에 도착한 첫날 밤, 전유진 가수는 자신의 개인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팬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녀가 도쿄 거리에서 활보하며 환하게 웃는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도쿄 브이로그를 통해 공개된 모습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프로페셔널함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과 영상을 보면 그녀는 밝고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도쿄의 유명 거리인 우에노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안경을 쓰고 캐주얼한 옷차림으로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은 한층 성숙해진 분위기를 느끼게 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모습을 보며 정말 성인이 되었구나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도쿄에서의 첫날 일정을 마친 후 그녀는 팬들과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이를 통해 전유진 가수의 따뜻하고 친근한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도쿄의 화려한 야경과 함께 그녀가 활짝 웃는 사진들이 게시되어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어제 한일가왕전의 첫 녹화는 일본 후지티비 본사 스튜디오와 완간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전유진 가수를 포함한 한국 대표 일곱 명의 가수들은 일본 대표 일곱 명의 가수들과 함께 멋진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전유진 가수는 첫날부터 뛰어난 무대를 선보이며 모두의 기대를 한껏 충족시켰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팬들은 그녀의 퍼포먼스에 열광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 반응을 공유했습니다. 일본 관객들 또한 그녀의 무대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큰 박수를 보냈다고 합니다. 도쿄에서의 녹화가 끝난 후 전유진 가수는 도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거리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장소는 일본의 전통적인 분위기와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우에노 거리였는데요. 이곳은 도쿄의 대표적인 관광명소로 유명하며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장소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곳에서 브이로그를 촬영하며 팬들에게 그녀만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브이로그에는 도쿄의 아름다운 야경과 그녀가 느낀 소소한 행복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자연스러운 모습에 더욱 가까이 느껴졌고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참가한 한일가왕전은 내년 일월 일본 후지티비를 통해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음악 대결을 넘어 한일 양국의 음악적 교류와 우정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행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 가수를 포함한 한국 대표팀의 무대는 일본 관객들에게 큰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그녀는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함께하는 이번 무대는 양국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도쿄 거리에서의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녹화 현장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도쿄의 명소들을 소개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솔한 모습에 감동하며 그녀의 차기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도쿄 일정 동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전유진 가수의 도쿄 첫날 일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녀의 첫날 소식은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며 앞으로 진행될 한일가왕전에서 그녀가 보여줄 놀라운 무대 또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도쿄에서의 전유진 가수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솔한 매력까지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도쿄의 화려한 밤하늘 아래 그녀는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은 그녀의 활동의 늘 중심에 있었고 이번 도쿄 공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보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았고 그녀 또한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모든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무대에 오른 순간 그녀의 눈빛은 반짝였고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그녀의 에너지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예술적 메시지를 일본 팬들과 나누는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특히 그녀는 이번 공연에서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공연 도중 직접 팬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마련하거나 일본어로 준비한 메시지를 전하는 등 그녀만의 따뜻한 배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열정은 무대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각 곡을 부를 때마다 그녀는 그 곡이 담고 있는 감정을 온전히 표현했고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와 퍼포먼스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히트곡이 시작되었을 때는 공연장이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환호했고 그녀는 미소로 화답하며 무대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도쿄라는 도시 역시 그녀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그녀의 국제적 활동의 출발점이었고 그녀에게 많은 추억을 남긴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연은 단순한 투어 일정의 하나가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겨졌습니다. 도쿄 타워의 화려한 조명이 공연장을 비추는 순간 그녀는 자신의 꿈과 노력의 결과를 다시금 실감했습니다. 공연 후 팬들과의 만남 시간에서도 그녀는 진심 어린 태도로 팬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팬들의 응원에 감사의 말을 전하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팬들 역시 그녀의 진솔한 모습에 감동했고 그녀를 향한 믿음과 애정을 더욱 깊게 다졌습니다.
그녀의 이번 도쿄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무대에서의 열정, 그리고 도쿄라는 도시가 주는 특별한 순간들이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더불어 앞으로의 활동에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또 다른 희망과 용기를 주었으며 이는 그녀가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전유진 가수의 도쿄에서의 활약과 그녀의 멋진 무대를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즐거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